많은 현대인들은 하루하루를 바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아침 식사를 종종 거를 때가 있는데요. 의사들 사이에서는 아침 식사야말로 진정한 보약이라는 말이 돌고는 합니다. 그만큼 하루를 활기차게 보내기 위해서는 아침 식사는 필수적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때 공복 음식만 잘 드셔도 다이어트와 집중력까지 동시에 확보할 수 있습니다. 혹자는 저는 평소에 바빠서 이럴 시간이 없어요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 조리 시간이 길지 않으면서도 건강에 좋은 공복 식사 음식을 준비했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블루베리입니다. 블루베리는 가격도 저렴하고 신맛이 약한 편입니다. 그렇다 보니 위가 안 좋은 분들 또한 아침 공복 식사 대용으로 적합하게 드실 수 있는데요. 블루베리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는 혈관에 노폐물이 축적되지 않게 예방해주는 역할을 수행해요. 이뿐만 아니라 블루베리는 슈퍼푸드로 선정된 바 있습니다. 왜일까요? 노화 방지와 시력 개선에도 도움을 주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제이 차 세계대전 때 영국 공군들이 블루베리를 먹었던 일화는 너무나도 유명하죠. 참고로 블루베리를 아침 공복 식사로 먹을 때는 미지근한 물과 함께 드셔도 괜찮습니다. 다만 한 가지 유의사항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하루 권장량입니다. 블루베리가 맛있다고 너무 많이 먹으면 배탈, 설사 등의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하루 권장량은 한 주먹 정도로 생각하시면 편하겠습니다. 더불어 블루베리를 빡빡 씻어서 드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그렇게 하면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 성분이 씻겨나갈 수 있습니다. 따라서 블루베리를 먹기 전에 살짝만 헹궈 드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삶은 계란입니다. 삶은 계란만큼 아침 공복에 좋은 음식을 찾기 힘들 겁니다. 공복인 상태에서 삶은 계란을 섭취하면 단백질과 필수 아미노산을 재빠르게 흡수할 수 있습니다. 이때 삶은 계란의 단백질은 동물성 단백질인데요. 다시 말해 돼지고기, 닭고기, 소고기의 단백질과 유사하다는 의미입니다. 동물성 단백질은 체내 흡수량이 높습니다. 따라서 적은 양으로도 많은 에너지를 흡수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여담으로 간혹 계란의 노른자에는 콜레스테롤이 많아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이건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이야기입니다. 삶은 달걀을 하루에 두 개 정도 먹는다고 해서 별다른 문제가 일어나지는 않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노른자를 거르신다면 정말 후회하실 겁니다. 왜냐하면 계란의 노른자에는 오메가쓰리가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계란의 효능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몇 년 전 미국의 어느 한 명문 대학교에서 계란과 관련된 연구를 진행하였는데요. 결과는 정말 놀라웠습니다.
매일 계란을 한 개에서 두 개 정도 먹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심장병 위험이 이십 퍼센트 정도 낮았다고 합니다. 그러니 삶은 계란을 과다 섭취만 하지 않는다면 콜레스테롤 걱정도 하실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더불어 아침 공복 시 계란을 꾸준히 드시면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계란에 들어있는 콜린 성분 덕분입니다. 게다가 계란의 루테인과 제아잔틴 성분은 노화 예방과 시력 저하를 늦춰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애초에 계란은 두 개 정도만 먹어도 솔직히 배부르잖아요. 그러니 아침 공복에 밥을 거르기보다는 계란을 두 개 정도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로는 감자입니다. 감자에는 녹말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이건 잘 아실 겁니다. 하지만 녹말이 정확히 어떤 역할을 하는지는 모르실 수 있는데요. 녹말 성분은 공복 시 위 점막을 보호해주면서 속을 편안하게 해줍니다. 또한 감자에는 탄수화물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 아침 공복에 드시면 포만감이 유지되고 에너지를 유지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다만 이때 정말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감자는 설탕과 함께 먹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감자가 퍽퍽하다 보니 설탕에 찍어 먹는 분들이 꽤 많이 계시는데요. 설탕의 단점을 제가 여기서 나열하자면 아마 백과사전 한 권 정도는 나올 겁니다. 그러니 굳이 길게 말 안 할 테니 설탕과는 함께 드시지 마세요. 당뇨는 물론이고 치매까지 걸릴 위험이 증가하게 됩니다. 게다가 감자에는 비타민씨, 비타민 비, 철분, 칼륨이 들어있는데요. 설탕과 함께 먹으면 이 유익한 성분을 놓치게 됩니다. 그러니 감자는 찐 상태로 그냥 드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로는 당근입니다. 당근 역시 가격이 비싸지 않고 시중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식재료입니다. 게다가 당근 또한 비타민 어가 풍부하다 보니 안구에 좋은 음식으로도 유명합니다. 하지만 당근에는 비타민 어만 들어있는 게 아닙니다. 베타카로틴이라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 이는 면역력 증진과 각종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또한 당근은 고혈압, 동맥경화 예방에도 효과적일 수 있다고 하네요. 제가 여기서 꿀팁 한 가지를 드리겠습니다. 당근에 들어있는 비타민 어의 흡수율을 높이기 위해서는 비타민 씨가 풍부하게 들어있는 음식과 함께 먹으면 좋습니다. 그것은 바로 감자인데요. 제가 방금 아침 공복에는 감자가 좋다고 했습니다. 게다가 감자에는 비타민 씨가 들어있다고 했죠. 그러니 감자와 당근을 볶아서 같이 먹으면 좋은 궁합이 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는 요거트입니다. 요거트는 맛이 좋고 소화하기가 쉽다 보니 많은 사람들이 선택하고는 하는데요. 이 요거트에는 생각보다 다양한 효능이 존재합니다. 요거트는 프로바이오틱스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장내 미생물 균형을 도와 소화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프로바이오틱스는 장내 유익균을 늘리고 해로운 균을 억제하여 소화 과정을 원활하게 합니다. 또한 요거트의 프로바이오틱스 성분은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장내 미생물 활동을 조절하고 염증을 감소시켜 면역 반응을 조절하는 역할을 합니다. 더불어 요거트는 단백질, 칼슘, 비타민 비 십이, 마그네슘 등 다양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칼슘은 뼈 건강을 지원하며 단백질은 근육 형성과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여기서 끝나면 섭섭하죠. 프로바이오틱스는 장내 미생물 생태계를 개선하고 장벽 기능을 강화하여 장내 환경을 좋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는 소화 문제 예방과 장 건강 촉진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다만 요거트를 구매하실 때는 당 성분이 없거나 거의 없는 제품으로 구매해 주시길 바랍니다. 요거트의 맛을 증진시키기 위해 설탕을 넣는 경우가 종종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건 먹어도 말짱 도루묵입니다. 여섯 번째로는 사과입니다. 아침에 먹는 사과는 금사과라는 말이 있죠. 또한 서양에서는 사과를 가까이 하면 의사를 멀리한다는 속담도 있습니다. 이처럼 사과는 대중적이면서도 건강에 좋은 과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명성에 걸맞게 사과에는 다양한 효능이 존재하는데요. 과는 풍부한 식이섬유를 함유하고 있어 소화 건강을 촉진하는 역할을 합니다. 식이섬유는 변비 예방과 장 건강을 지원하며 소화 과정을 원활하게 하여 배변 패턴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사과에 들어있는 식이섬유와 폴리페놀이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칼륨 함량이 높아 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사과에는 항산화 물질과 식이섬유가 함유되어 뇌 기능을 개선하고 인지 능력을 증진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다만 이때 사과 주스는 웬만하면 드시지 마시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시중에서 판매되는 주스는 설탕이 첨가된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계속 강조드립니다만 설탕은 우리 몸에 정말 해롭습니다. 일곱 번째로는 바나나입니다. 바나나는 영양가가 풍부하며 건강에 많은 이점을 제공하는 과일입니다. 바나나는 탄수화물이 풍부하여 에너지를 공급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고당도의 바나나는 당을 빠르게 공급하여 피로를 해소하고 활동적인 생활을 지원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바나나의 당은 설탕과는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다 섭취만 하지 않으면 오히려 몸에 유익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슬프게도 당뇨병이 있는 분들께서는 섭취를 자제하셔야 합니다. 또한 바나나에는 칼륨이 풍부하여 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칼륨은 혈관 벽의 긴장을 완화하고 심혈관 질환 예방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바나나의 식감은 부드럽습니다.
그렇다 보니 소화에 부담을 주지 않아 아침 공복 식사로는 바나나가 제격이라고 할 수 있죠. 오늘은 이렇게 아침 공복 식사에 좋은 최고의 음식 일곱 가지를 소개해 보았는데요. 아침 식사를 꾸준히 드시면 평소보다 더욱 건강하고 에너지 넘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 이번 영상은 부디 많은 분들께 공유해주세요. 저는 항상 최대한 많은 사람들이 저의 영상으로 행복해졌으면 합니다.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이유가 사람들의 건강 습관을 바로잡기 위해서였습니다. 앞으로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